존경하는 안재화 회장님을 비롯한 비전기업 회원 여러분, 또 우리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뜻깊고 또 좋은 날 함께 밥 자리해 주신 존경하는 신학용 국회 문화관광체육위원회 위원장님과 윤관석 국회의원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항상 존경하는 우리 함희용 중부지방고용노동청장님, 우리 또 최광문 중소기업청장님과 손종웅 인력관리공단 본부장님을 비롯해서 박길상 서장님, 서영식 한국은행 인천본부장님, 최경환 진흥원장님, 김성균 이사장님, 이윤 테크노파크 원장님 비롯해서 우리 박창수 개성공단 기업협의회장님 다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국회에서 10년 제가 국회의원 생활을 했는데 그중에 6년을 국회 재경위원회에 있었습니다. 재경위원회에 있을 때 중소기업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한다고 뛰어다녔고 또 당에서도 중소기업 분야를 맡아서 뛰어왔는데 제가 시장 되고 나서도 우리 중소기업이 살 길이다, 강소기업, 글로벌 강소기업을 키우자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년 이제 우리 안재화 회장님을 만나서 우리 비전기업을 하고 우리 함께 우리 이재 특보님과 함께 뛰어서 이 비전기업 1000개를 만들게 된 것을 진심으로 보람있게 생각합니다. 이 비전기업이 우리 인천시의 대한민국의 심장 경제수도 인천 건설이라는 비전을 함께 공유하면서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뒷받침을 해나가겠습니다. 우리 김광석 본부장과 우리 유문옥 과장 열심히 뛰고 있는데 함께 노력해서 우리 인천이 가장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더욱더 이게 활성화돼서 고용률 1위, 외국인 투자 유치 1등, 기업하기 좋은 도시 1등, 경제 분야 활성화도 1등이 될 수 있도록 뒷받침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우리 인천의 우수 기업인 여러분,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는 계양구가 지역구죠. 우리 송영길 시장님도 계양구 출신이고요. 현재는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잘 지내셨죠?
예, 축하드리고 오늘 수상자들도 함께 축하드리면서 오늘 주최해 주신 우리 비전기업, 인천 비전기업협회 안재화 회장님, 또 우리 최경환 인천경제통상진흥원장님 기타 많은 이희재 우리 특보에도 감사드립니다. 사실 엊그저께 우리 유명호 오늘 회장님 나오셨네. 벤처기업 회장님 그저께 했는데 저 바빠도 내려왔습니다. 올해 우수기업인 대회는 작년에도 제가 왔고 왔는데, 왜냐하면 바로 여러분들이 인천 발전의 주역이고 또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인천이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시장님이 취임하자마자 인천을 경제 수도와 만들겠다. 거기는 분명히 기업을 살리지 않으면은, 기업을 자부심을 갖고 기업이 잘 되게 하지 않으면은 절대 도시가 발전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물론 많은 대기업들이 울산이나 거제 같은 데 있는 도시 굉장히 잘 사는 도시가 됩니다. 왜? 대기업이 가가지고 일자리에 많은 일자리가 있는 만큼 그만큼 경제가 잘 돌아가니까 더욱 커지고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하는데, 우리 인천 여러분들이 더욱더 발전하고 성장하지 않으면 인천은 경제 수도는커녕 더 이상 발전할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벤처기업 어제 그제 떠나서 1400 여기에 벤처기업이 있고 오늘 우수기업 1000개가 오늘 모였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더욱더 분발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뜻에서 바쁘지만 오늘 또 내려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우수 기업으로서 시상 받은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겠습니까?
네, 우선 저희 회사가 비전기업으로 선정된 것에 대하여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를 계기로 국내 산업은 물론 수출 주력 아이템을 선정하여 우수 중소기업이 우수 중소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